제가 오늘 쉬면서 요리를 했답니다, 여러분. 이 파스타는 그냥 그 소스 사서 한 거라서 뭐 내가 직접 한 거는 여기 위에 이거 뭘로 보여? 여러분, 여러분이 봤을 때 이거 뭘로 보여요? 만두피요? 소스? 아, 이거 mashed potato잖아. 그 감자, 감자 샐러드. 무슨 소리예요? 두부 떡이라뇨. Mashed potato. 감자를 삶아가지고 갈아가지고 버터, 소금, 설탕을 넣고 뭉개가지고 먹는 거임. 계란찜이라니. 아, 이게 어디 봐서 계란찜이야. 어, 이게 손이 많이 가가지고 오늘 처음 만들어봤는데 다시는 안 하려고. 그래서 저기서 mashed potato가 어디 있다는 건데. 야, 여기 딱 보이잖아. 봐봐. 못 찾겠어? 정말 mashed potato가 뭔지 모르겠, 모르겠는 거야? 야, 진짜 몰라? 저기 있잖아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
계란찜 아니고요. 아, 저 계란찜 아니, 계란찜 호떡 반죽. <laughs> 진짜 약간 호떡 반죽의 질감이야. 근데 원래 mashed potato가 약간 호떡 반죽의 질감은 아니지 않아? 되게 맛있었는데, 맛은 되게 있었는데 보기에 좀 이게 좀 반죽 같아서 그렇지. 근데 그 제가 아는 오빠랑 카톡을 했어요. 근황 이런 거 얘기하고 있었어. 주말, 그 오빠의 주말에 하도 이제 몇, 며칠 동안 연락 안 하다가 근황을 이제 막 얘기하고 있는데, 주말에 그 오빠의 동생이 <laughs> 결혼식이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결혼식을 갔대. 동생 결혼식을. 결혼식을 가서 이제 뷔페 가가지고 이렇게 딱 앉아가고 밥을 이제 한 접시 이제 딱 퍼와가지고 뷔페에서 딱 앉았어. 그 테이블에 그 오빠의 어머니 친구분들이 이렇게 앉아 있었던 거야. 그 오빠의 친구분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, 아니 재영아, 어, 어머, <laughs> 이거 이름 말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어머 얘야. <laughs> 어머 얘야. 아니 청첩장이 와서 아유 우린 땡땡이 결혼식인 줄 알았는데 땡땡이 동생 결혼식이네 막 이랬대. <laughs> 그래서 오빠가 불편해가지고 아 예 이랬대. 그러더니 아이고 우리 땡땡이는 실명 공개해도 돼. 우리 재영이는 <laughs> 아니 그냥 재영이라고 해요. 어. 우리 재영이는 언제 장가 갈 거니? 재영이는 뭐 여자친구 없니? 아유 재영아 뭐 아니 청첩장이 난 재영이 건 줄 알았지. 그 친구분들 사이에서도 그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이혼을 한번 하시고 혼자 계속 지내는 분이 한 분 계셨대. 그분이 갑자기 테이블을 이렇게 탁 치면서 요즘은 혼자 벌어서 혼자 쓰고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이렇게 딱 얘기했대. 그래서 아, 이제 내 편을 들어주시는구나 이렇게 딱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책상을 딱 치면서 우리 재영이 결혼 안 하는 걸로! 이렇게 딱 결론 지어가지고 오빠가 밥을 <laughs> 어 갑자기 가- 그- 그래서 이게 지금 내 편을 듣는 건지 나를 매긴 건지 몰라가지고 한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어 아 이게 막 밥이 체할 것 같아서 밥이 안 넘어가더래. 그래서 처음으로 그 오빠 인생에 처음으로 뷔페 가서 한 접시도 못 먹고 나와가지고 그걸 속상해가지고 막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. <laughs> 그걸 단정 지어가지고 너무 속이 부대껴가지고 바로 나왔대. 어, 자기 동생 결혼식. 어, 나도 지금은 결혼 생각이 딱히 없지만 저도 어, 예. 그, 그 오빠랑 저랑 옛날에 십 년 뒤에도 서로 결혼 안 했으면 같이 결혼하자고 그 말을 했었거든요. 우리 십 년 뒤에도 서로 솔로면 그때 우리 둘이 결혼하자고 그랬었단 말이야. 아, 프로포즈 받고 설레셨겠다. 그냥 설렜다기보다요. 근데 나도 약간 걱정했어. 아, 나 이거 이러다가 설마 진짜로 결혼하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근데 그 오빠가 나랑 결혼하기 싫어가지고 빨리 결혼할 수도 있어. 오빠랑 결혼하기 전에 오 년 안에 결혼할 사람. 나랑. 손? 아니, 손을 들으라니까 발을 드는 건 뭐야? 싫다는 거야? 아, 두 명이나 있네. 어머, 어떡해. 그러면 대기표 좀 뽑아주시겠어요? 지금 현관 앞에도 남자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. 여니 누나, 저랑 결혼하면 이십사 시간 개그해드릴 자신 있습니다. 아휴, 이십, 아유, 아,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생각해봐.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누나, 내가 누나가 밥 먹으면서 웃을 만한 개그를 준비했어. 푸가 머리를 감으면 샴푸. 밥상머리에서 그 지랄하면은 그냥 그 숟가락으로 대갈통을 그냥. 저런 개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일찍 죽을 것 같아. 이 개그를 계속 듣다가 옆에서 졸졸 따라다니면서 누나, 내가 출근하기 전에 <laughs> 누나를 웃길 만한 개그를 준비했어. <laughs> 막 이러면은 얼마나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겠어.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빨리 늙고 빨리 죽는다니까? 절대 안 되죠.